하나님 아버지, 낮고 천한 곳에 사는 저희들이지만은 좋은 곳을 바라보며 오늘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곳곳에 재난이 있고 질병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 인하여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오늘 이처럼 모든 병마를 이기고 건강한 몸을 지속하게 해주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죄악의 물결이 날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을 엄습하고 있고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있고 우리를 쓰러지게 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래도 오늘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지켜서 신령한 곳 찾아 나오게 하시고 세속에 물들지 않고 신령하게 살며 보다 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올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신 것 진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는 빌 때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되어야 잘 되는 것인지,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갈 것인지, 어떻게 전개되며 다음 단계는 또 어떤 무서운 일이 있을는지 우리는 아지 못합니다. 불확실한 세대를 살고 막막한 세대를 삽니다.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에게 은총과 사랑을 도하사 이 모든 것을 넘어서서 저 앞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잡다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어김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덥던 겨울, 여름이 지나가고 추운 겨울이 오는 것 같이 우리 앞에 이제 점점 다가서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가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며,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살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늘에 있고 지금 우리가 현실에 매여 있지만은 그러나 저에 있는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세상에서는 여러 고통을 당하고 살지만은 하나님께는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사람들에게는 인정을 받지 못하나 하나님께는 인정을 받으며, 사람을 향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는 우리의 해야 될 마땅한 도리를 다 할 수 있는 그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을 만나든지 만나고 그 어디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무슨 생각을 하든지 생각의 중심 그리스도가 현존해 계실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말씀과 성령에 이끌리어 살게 하옵소서. 잠시도 흔들림이 없는 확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빛과 소금도 되고 증되는 그런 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교회된 사명을 잘 감당하며 선교, 교육, 봉사 모든 것을 위해서 지금 수고하고 있는 일꾼들에게 지혜와 명과 능력과 권세를 더하여 주시며 언제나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며 순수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고 주께로부터만 칭찬과 상을 받을 있는 귀한 주님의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래도 그전에도 뜻이 늘 위기를 느끼고 살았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절박한 위기 속에서 주는 더 온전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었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오늘에 이르르다. 하나님 아버지, 이념이 표류하고 있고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치가 걷잡을 수 없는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는 이런 때에 하나님이여, 주님 앞에 와오니 어서속히 온 민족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사치함과 이기주의와 방종과 시기 질투 모든 생각을 다 버리고 이제 수한 마음으로 주 앞에 무릎을 꿇게 하사 지도자로부터 백성까지 모든 국민 하나하나가 다 겸손한 가운데서 질서를 찾고 평화를 찾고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확실하게 잘 살기보다는 정직하게 살고 나 하나가 유익하게 하는, 정말로 나라를 유익하게 하며 이 온 국민의 평화를 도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저 땅에도 소속히 자유를 주시고 천의 장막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가난과 질병과 억압에서 고생하는 성도들 하나하나 돌보시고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배고픈 자를 먹이려고 합니다. 넉넉히 먹일 수 있게 하시고 저들을 치유하고니다. 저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치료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온전하신 뜻이 그곳에도 이루어질 수 있게 하시고 복음 안 통일되는 아름다운 아침을 맞게 하옵소서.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수고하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하나 돌보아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잠시도 실족함이 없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며 주와 동행하며 주의 말씀에 응답하며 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의 형편과 처지를 따라 주님 은총을 도하시되 주와 함께하는 기쁨이 있는 날이 되게 하시고 온 소식을 듣고 전하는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은 계속해서 우리 에스겔 사십일 장 보게 됩니다. 에스겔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끝절입니다. 에스겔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이십육 절 끝절까지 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천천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 이르러 그 문 밖장에 측량하니 이 편 두께도 육십 척이요 저편 두께도 육 척이라. 두께가 이와 같으며 그 문통의 광이 십 척, 문통의 이편의 벽이 광이 오 척이요 저편의 벽이 광이 오 척이며 그 성소를 측량 그 장이 사십 척이요 그 광이 이십 척이며 그가 안으로 가서 내전의 문통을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이 척이요 문통의 육 척이요 문통의 벽이 광이 각각 칠 척이며 그가 내전에 측량하니 장 십 척이요 광이 오 척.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그 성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육 척이며 전 삼층에 골방이 있는데 광이 사 척이며 골방은 삼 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두 삼십이라. 그 삼면의 골방이 전 벽에 있고 그 벽에 의지하였고 그 저 벽에 범하지 아니. 그 두께는 골방이 두 층이 갈아 수 있도록 넓고 원에서 뚫린 골방이 높아갈수록 전에 가까이 하옵으나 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전 삼면의 지대에 곧 골방 지대의 고가 한 큰 자로 육척이니 전에 의지하도 골방 각절의 두께는 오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전 골방의 사면에 광이 이십 척이요 전은 뜰에 그 골방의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으로 향하고 한 문은 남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광은 오척이더라. 서편 뜰에 건물이 있는데 칠척이요 광이 구십 척이요 그 사면의 벽의 두께가 오척이더라. 그가 전에 측량하니 장이 칠백 척이요 서편의 뜰과 그 벽을 향하여 장이 일백 척이요 저희 전면의 광이 일백 척이요 그 앞에 동향한 뜰의 광도 그러함 내가 그 뜰의 뒤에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에 다락에 일백. 내전과 그 전의 뜰과 현관과 문지풍과 닫힌 창 사면의 들에 있는 다락은 문통의 안에부터 땅에서까지 널판으로 가리웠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통 위와 내전의 외면의 사면을 다 벽도 다 그러하니 그 측량한 대로 들판대로 그룹과 그 종려나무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하나가 있으며 매 두 개가 두 얼굴에 있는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 편은 종려나무를 향하여 하나는 어린 사슴의 얼굴을 저편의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전의 사면을 다 그러하니 땅에서부터 문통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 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의 문들이 모였고 그 변의 전면에 있는 식량은 이러하니 곧 그 나무 제단의 고가 삼 척이요 이 척이며 그 모퉁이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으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그 내전의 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짝이 치는 두 짝이 있어 그 문에 두 짝이 문에 두 짝이 있으며 그 성전에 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고 현관 나무에는 나무 부디기와 같으며 현관 좌우에는 다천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겼으며 등의 골방 디딤돌도 그러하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좀 에스겔이 본 환상을 여기서 말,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전에도 말씀한 바와 같이 에스겔은 지금 그, 어, 바벨론 포로되어 가 있습니다. 에스겔의 본래의 신분이 그, 그 제사장입니다. 레위 족속이로시다. 그가 어, 해야 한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는 일입니다. 그런 달 별도의 직업을 가질 수 없는 사람입니다. 농사도 할 수 없고 장인으로 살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제사장으로 한평생을 살게 되어 있는 그런 신분입니다. 그러나 그는 바벨론 포로로 가서 지금 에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대한 사랑, 성전에 대한 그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성전에서 섬겨야 할 때문입니다. 늘 성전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고 성전은 불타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명은 다 바빌론으로 옮겨갔다는 겁니다. 이건 기가 막힌 일입니다. 아주 절망적인 겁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지금 에스겔은 살아야 할 없습니다. 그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의 본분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은 다 버렸고 지금 이와 같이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가 왜 세상에 살아야 합니까? 그리고 해야 할 일을 마땅히 못하고 있는 그런 처지입니다. 이제 그의 마음은 불붙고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성전에 나가서 제사장으로 봉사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꿈 같은 얘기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얘기입니다. 어찌 이런 일이 다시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무너진 제단을 언제 다시 세우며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바벨론에 포로되어 간 사람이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큰 문제를 가지고 있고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완전히 절망적입니다. 성전도 없고 그럴 시간도 기회도 능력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대로 살다가 우리는 그대로 죽어가는가 보다 하는 그런 처지에 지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계시를 보여주십니다. 근데 그 계시가 멀리서 바라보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좀 더 확실하게 그 성전을 바라보게 되고 새로 세워지는 성전을 보게 되고 그리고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되고 성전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다 구경하게 되고 그리고 측량갑니다. 재봅니다. 몇 척이요, 몇 척이요, 몇 척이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미래에 지어질 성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건물을 짓게 됩니다. 저는 한평생 두 교회를 봉사했습니다마는 그 건물은 많이 지었습니다. 어찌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년에 하나씩 지었어요. 계속 건물을 짓고 있어요. 또 지금도 또 지으려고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건물을 짓다 보니까 이제는 설계도도 볼 줄 알고 또 그 짓는 사람들이 어떻게 지어가는가 하는 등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예배당 성전을 짓는 데 대해서는 이젠 부득불 일가견이 있습니다. 어떻게 지어야 되는가 해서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또 조언도 합니다. 각 교회의 장로님들 혹은 목사님들 찾아와서 우리 교회 성전 돌아보고 또 나한테 직접 시간이 있을 때는 물어봅니다. 어떻게 지으면 좋을까요? 자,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성전이 그냥 막연하게 우리 지어져 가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설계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먼저 성전이 지어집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 세밀하게 지어집니다. 더구나 뭐 컴퓨터로 다 계산을 해가지고 벽돌이 몇 개요, 못이 몇 개요, 뺑기가 얼마 들고 뭐 얼마 들고 아주 완벽하게 명, 여기에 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로 요로 요로하게 요렇게 짓는다. 확실하게 돼요.
그런 거로 시간은 얼마 걸리고 그 돈은 얼마가 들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이라고 하는 이 큰 모양이 드러나기 전에 설계사의 마음에 벌써 그, 그 집이 다 지어졌어요. 그리고 그의 도면에, 그 설계도에 완벽하게 집이 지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 집이 지어지는 겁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만은 육십 년대에 제가 그 예배당만 건축만 무려 이백 교회를 설계한 그런 건축가를 찾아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가서 좀 상식을 얻으려고 한번 찾아가 보았을 때 그가 지은 성전, 그걸 모형으로 만들어서 사무실에 쭉 진열해 놓았어요. 근데 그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문도 열어볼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우 없는 건물을 쫙 진열해 놓고 이걸 다 돌아보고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종탑은 요, 요거이 마음에 든다. 문은 마음에 든다. 아, 이건 내부는 요거이 좋다. 이렇게 해서 다 말해주고 나면 그걸 종합해서 그 설계사가 그림을 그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 옳은 일입니까? 막연하게 어떻게 질까요? 얼마나 크게 질까요? 이래서는 안 되죠. 그러면 그 다음엔 또 모형을 먼저 만들어줘요. 설계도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모형을 잘 만들어서 문도 달고 이렇게 열어볼 수도 있고 안을 다 들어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서 이제 이게 좀 요거 좀 문이 좀 낮다, 크기 높다, 뭐 어디가 어떻다 하면 또 그 집을 짓기 전에 먼저 다 이렇게 미리미리 모형으로 앞에 될 일을 다 알게 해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집이 지어지기 전에 먼저 집에 대한 환상, 집에 대한 계획, 마음의 집이 먼저 지어집니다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그걸 현실로 옮겨나가는 거죠. 하나하나 그대로 옮겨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정표까지 다 만들어 놓잖아요. 어느 날 몇 시에 예배당은 끝난다 해놓고 여기서부터 언제서부터 언제까지는 땅을 파고 언제 가서는 뭘 하고 어디 가서는 뭘 하고 해서 딱 맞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런 집이 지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설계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막연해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나를 따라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구경을 해요. 들어가서 돌아다니고 있고 또 측량까지 했어요. 오늘 본문에 본 대로는 성소와 지성과 그리고 지성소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상까지, 제사상 다 보았어요. 오늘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리 올라가고 이리 내려가고 그게 몇 자예요, 몇 척이요, 몇 척이요. 성, 여기는 성소다, 이건 지성소다. 다 보여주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세계에는 이미 집이 지어져 있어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봉사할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세계에 먼저 지어져 있고 그것을 현실화하게 되겠어요. 이 땅에서 물질로, 가시적으로, 체험적으로 집을 짓게 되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이제 에스겔이 이런 귀한 구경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비록 바빌론 포로되어 가서 살지 그 생각은 지금 저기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이 땅에 잠깐밖에 없어요. 지금. 조금만 있다가 떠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어요. 요단강 건너가서 주님 앞에 가야 할 곳이 있어요. 그걸 미리 미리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저는 어떤 그런 권사님 한 분을 만나 뵌 일이 있습니다. 세상을 한번 떠났다가 결국은 어, 이 호흡도 멎고 심장도 멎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 이 심장 쪽이 따뜻하고 식지를 않았답니다. 그 장례를 다 준비하면서도 지금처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일주일 후에 다시 살아났어요. 그 살아난 본인을 보았어요. 본인으로부터 얘기를 들어보았어요. 그건 정말 일반적으로 들을 수 없는 얘기고 또 혹은 뭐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본인에게는 확실한, 본인에게는 확실한 거예요. 본인은 이제 하나님 앞에 갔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아무래도 다시 가서 한 십 년 동안 좀 봉사를 하고 와야겠다. 뭐 기왕에 왔으니까 네가 앞으로 살 집을 가서 구경하고 가라 그랬네. 그랬어요. 그 동리를 아주 아름다운 화려한 동 다 돌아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어떤 집은 집을 짓다 말았더래요. 기둥만 세워놓고 석가래만 걸어놓고 다 이렇게 남루하게 됐고요. 초락, 퇴락됐고 어떤 집은 잘 지은 곳이 있고 이렇더랍니다. 그런데 저 집은 왜 이렇게 짓다 말았습니까?
천사가 말하기를 저것은 땅에서 올라와야 될 것이 다 못 올라와서 저렇게 돼요. 그리고 본인의 집을 보니까 잘 지어놓은 집이더래요. 당장 거기서 살고 싶은데 이것은 내가 앞으로 십 년 후에 와서 살 것이다. 그리고 나가라. 그래서 천사와 더불어 문 밖에 나와가지고 깨놨다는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그렇게 하고 십 년을 삽니다. 이제 벌써 가서 보고 와서요. 보고 와서 여기서 사는 거예요, 지금. 그 십 년 동안 사는 게 어떨 것 같습니까? 그야말로 성자같이 살아요. 아무 욕심도 없어요. 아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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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바랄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 그저 그 십 년 동안은 아주 편하게 살더라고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그 십 년이 다 됐거든요. 그래가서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돌아가신다고 소문을 냈어요. 친척 멀리 있는 사람 다 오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때 따라가서 구경을 가지 않았겠어요? 가보았는데요. 돌아가신다는 분이 멀쩡하게 앉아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말씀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걸 봐. 아주 인자한 얼굴을 보았어요. 그리고 잔치를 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온 다음에 바로 돌아갔었어요. 여러분, 이래야 됩니다. 우리가 저 높은 곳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현재에 살지만은 미래를 바라봅니다. 그건 약속된 거예요. 그 약속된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아무리 우리가 머물려고 뭐 확고하게 확고하게 해서요. 이 땅의 집이라는 건 잘 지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이 땅의 집이라는 건 지어봤댔자 그건 집도 무너지지만 나도 거기 살지 못해요. 다 소용없는 것이에요. 부질없는 것이에요. 결국은 하늘나라의 집, 이게 문제죠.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지금 에스겔은 답답하고 괴로워요. 그러나 하나님은 미래의 집을 보여주었어요. 미래에 지어질 하나님의 전을 보여주고 내가 여기서 봉사할 것이다. 내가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준 것이에요. 미리 보여준 것이에요. 언제든지 우리 신앙생활이란 저 앞에 있는 세계를 미리 보면서 사는 거예요. 미리 보면서. 그래서 제가 젊은 사람들에게 늘 얘기야. 오늘 내가 뭘 할까요? 뭘 할까요? 할 때마다 내가 얘기합니다. 그때 꼭 하고 싶은 얘기는 자네가 사십 세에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라.
어차피 세월은 갈 것이고 나이는 들 거 아니냐. 지금 이대로만 있는 거 아니에요. 이팔 청춘 오래가지 않은 게요. 일장 춘몽이다. 자, 내가 사십 세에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거기다 초점을 맞추라. 설계도를 그려라. 확실한 비전을 가지라. 입니다. 비전이란 꿈이 아니에요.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확실한 겁니다. 그 확실한 미래에 내가 하나님이 사인을 하는 거예요. 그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 날을 바라보며 오늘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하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처음, 처음 갔을 때 그런 것을 보고 아주 오래전 육십 년 초의 얘기입니다만은 참 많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기숙사에 딱 들어섰더니 그때는 이런 이만한 노트북이 하나 책상에 놓여 있어요. 이게 뭔가 하고 보았더니요, 한 학기 계획표예요. 어느 날 뭐라고, 어느 날 뭐라고, 어느 날 뭐라고. 그 어느 날 마지막 종합시험을 본다. 이거 아주 일 년 동안 할 계획표가 딱 그게 있어요. 보니까 뭐 이건 확실해요. 결국은 여기에 맞추어가지고 내가 오늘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입학을 했으면 졸업날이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살았으면 죽을 날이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앞에 있는 계획은 하나도 틀릴 것이 없어요. 물리적으로는 틀리지만 영적으로는 그대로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지어질 성전을 환상으로 보여주었어요. 그 성전에 들어가서 구경을 했어요. 하나하나 답사했어요. 측량까지 했어요. 이건 뭐라 말하는 겁니까? 확실함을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확실한 걸 보고 이제부터 에스겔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입니까? 그 성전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을 생각하여 준비하는 생을 사는 것이죠. 항상 준비하는, 미래를 향하여 오늘을 준비하는 그런 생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이요 신앙생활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